안녕하세요, 샤시나라입니다. 오늘은 샤시 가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시 가격 어, 궁금하시죠? 원가도 궁금하실 거고요. 원가 뭐 다 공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되게 간단합니다. 일반적으로 유리 원가는요, 자평당 삼천이백 원입니다. 삼천이백 원. 이게 삼천이백 원의 기준이 그 일반 유리를 얘기합니다. 투투, 미투, 그 다음에 그린투 유리. 한 자평당 삼천이백 원인데 이게 삼천이백 원인데보다 싼 데가 있고 더 비싼 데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삼천이백 원에 받고, 대신에 더 싼 유리가 있는데 굳이 저희가 더 싼 유리를 안 받는 이유는 이맥스 클럽 정품 유리, 그 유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삼천이백 원 정당한 비용을 주고 어, 정품 좋은 유리를 받고 있습니다. 샤시나라 계산기에 보시면은 인건비가 있고 유리 가격이 있고 샤시 가격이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저희가 유리에서 마진을 절대 안 남깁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유리를 더 좋은 유리를 사용하시면은 저희도 고객님들한테 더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더 따뜻한 얘기 들을 때가 보람이 되기 때문에 더 좋은 유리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유리에서 마진을 일 퍼센트도 안 넣습니다. 아마 보통 삼십 평 아파트다 그러면은 유리가 보통 삼백오십사 평 정도 나오는데, 일반 유리가 삼천육백 원인데 로이 유리는 그거보다 천 원 정도 더 비쌉니다. 천 원 정도 더 비싼데, 어, 그 다음에 거기다가 뭐 아르곤 가스를 넣는다든가 단열관봉을 넣는다 하면은 뭐 아르곤 가스가 보통 이제 사백 원, 단열관봉이 보통 뭐 오백 원, 근데 이거를 다 합친다 그러면 보통 한 오천이백 원 정도 나오는데, 오천이백 원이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 가격에 티피에스 유리에 아르곤 가스가 넣는 가격이 나오는 매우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기 때문에 좋은 유리 선택하시는 게 이득이십니다. 샤시나라에서. 어, 이제 나머지가 이제 샤시 가격이 있습니다. 유리는 제가 뭐 삼천이백 원이다, 뭐 얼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샤시 가격은 회사마다 다 다르고 제품별도 다르기 때문에 뭐 가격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면은 제가 특정 브랜드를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보통 이제 만 원입니다. 미터당. 미터당 만 원입니다. 보통 미터당 한 육천 원, 칠천 원 합니다. 이 안쪽이 짝이고 이게 틀인데 만 원에서 요거는 보통 칠천 원 정도 합니다. 근데 비싼 거는, 비싼 거는 삼만 원이 넘기도 합니다. 미터당. 저렴한 거는 만 원 이하도 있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굉장히 많은 제품이 있기 때문에 이걸 특정 브랜드를 딱 찍어가지고 제가 뭐 엘지는 얼마다, 케이씨씨는 얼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은 저도 이제 케이씨씨나 엘지한테 이제 항의 전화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정확한 가격을 궁금하시면은 그냥 전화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시기 좀 번거로우시면은 저희 샤시나라 계산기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샤시 가격, 유리 가격, 인건비가 있습니다. 샤시 원가입니다. 정말 원가입니다. 아, 이유는 저희가 마진을 남길 때 어느 부분에 마진을 남기게끔 제가 프로그램을 설계를 했냐면 인건비에서 남기게끔 설계를 해놨거든요.
샤시 원가 공개하고 유리 원가 공개하는데 입력을 해보시면 그 원가가 데이터가 고스란히 나옵니다. 그거 아마 계산하시면 샤시 가격이 제품별로 얼마인지 아마 계산이 가능하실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로 인건비죠. 보통 이제 세 가지로 인건비를 나눌 수가 있는데요. 봉급 기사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당 기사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전문 시공 업체 인건비가 있습니다. 근데 인건비가 이제 얼마에 형성이 되냐면은 전문 시공업체 인건비가 단창은 보통 이제 삼천오백 원 정도, 한 자평 기준이죠. 그리고 이중창은 사천오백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자평당. 유리가 보통 삼백오십 자평 정도 나올 때 삼십 평 아파트, 샤시 전체 자평은 오백 자평 정도 나옵니다. 보통 이제 단창은 삼천오백 원, 이중창은 사천오백 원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보통 이제 그런 식으로 계산한다 그러면 샤시 인건비가 삼십 평 아파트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통 이백만 원이 측정이 됩니다. 이백만 원이 측정이 되는데 저희는 지금 마진을 그 가격으로 설정을 해놓은 겁니다. 저희가 샤시 전문 시공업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가격으로 올려놓은 거고, 그리고 저희는 시공업체지만 시공기사님들은 봉급기사님입니다. 봉급을 받으시는 분들이 일을 한 달에 꾸준히 많이 나가시면은 회사가 이득이고 일이 없으면 회사가 손해인 구조인데, 세 가지 유형이 있다 그랬는데 한 가지는 봉급기사, 한, 또 한 분은 일당 기사님, 한 분은 그쵸, 전문 시공업체 단가. 저희는 이제 전문 시공업체 단가로 고객님들한테 서비스를 해드리고 저희 기사님들은 봉급 기사님이다라는 거. 어, 저희가 이제 일당 기사님들은 절대 안 씁니다. 시공을 끝나고 나서 일당 기사님들한테 책임을 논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거든요. 봉급 기사이다라는 거는 저희 소속이기 때문에 에이에스 문제나 기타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회사에서 책임지는 거기 때문에 기사님이 에이에스 해야 될 일이 생겼다 그러면 저희 기사님이 회사에서 보내기 때문에 기사님은 자기 손해가 아니기 때문에 비용 상관없이 저희는 일단은 날을 잡아가지고 에이에스 처리를 해드리는 반면에 일당 기사님들은 일단 그날 일을 못 나가고 에이에스 처리하러 간다 그러면 손해이기 때문에 일당 기사님들 책임감 문제 때문에 저희가 일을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일당 기사님으로 일을 보내지는 않습니다. 일당 기사님들 인건비는 보통 이제 경력에 따라 나눠지는데 보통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보통은 삼십오만 원을 받으세요. 하루 일당입니다. 하루 일당인데 하루 일당을 받고 나중에 에이에스까지 그분들이 책임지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에이에스를 이제 나몰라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일당 기사님들한테 일을 맡기는 경우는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비추천을 하겠습니다. 샤시가 시공을 할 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시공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재도 중요한데 어떤 분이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문제가 없었던 것도 문제가 생기게끔 하는 사람이 있고요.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기술적인 기술자분들의 스킬이 굉장히 중요한데 저희 샤시나라는 일당 기사님을 쓰지 않고 봉급 기사님으로 해서 나중에 시공이 끝나고 나서라도 회사가 책임지고 깔끔하게 사후관리가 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저희가 그렇게 마련을 해놨고요. 시공팀장님들은 얼마 받는지 제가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음, 다른 데보다 저는 더 드렸으면 더 드렸지 적게 드리진 않습니다. 어, 인건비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인건비, 그다음에 샤시 가격, 그 다음에 유리 가격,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샤시나라 계산기를 보시면은 이 세 가지가 샤시, 유리, 인건비가 있습니다. 샤시랑 유리는 원가입니다. 원가. 그리고 저희는 어, 시공 전문 업체로서 저희가 시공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마진을 남기는 구조지, 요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비싸다고 하시면은 저희가 네고는 해드릴 수가 있어요. 네고는 해드릴 수 있는데 이때 네고가 가능할 때가 언제냐면은 물량이 많았을 때 네고가 가능하죠. 왜냐면 인건비 부분에서 마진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근데 물량이 적으면은 네고가 안 돼요. 만약에 한 틀을 시공한다 해볼게요. 그럼 인건비가 사람은 두 명 보내야 되는데 인건비는 한 푼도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는 저희가 네고가 힘들어요. 근데 반대로 물량이 되게 많다, 뭐 현장에서 뭐, 뭐 다세대, 뭐 열 세대, 이십 세대를 한다 그러면 인건비 부분에서 굉장히 저희가 이제 봉급 기사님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저희가 많이 절감을 시켜드릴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진짜 뭐, 뭐 샤시 가격, 유리 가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아까 뭐 유리 가격은 삼천이백 원인데 그거보다 더 싼 게 있다. 근데 그 이유는 뭐 정품 유리를 사용하기 위해서다. 더 싼 유리를 원하신다 그러시면은 그런 거 얼마든지 얘기해 주시면 더 싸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그거는 저희가 양심을 어겨가면서 장사를 하는 데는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받는 원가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적인 부분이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은 전화를 주십시오. 저희가 오픈은 하는 데지 저희가 숨겨가면서 소비자들을 숨겨가면서 뭐 그렇게 장사하는 업체는 아니고요. 다 공개하는 업체입니다. 뭐 바닥재 가격도 저희 장판나라도 같이 운영하고 있는데 바닥재도 다 공개를 해놨죠. 예, 보시면은 바닥재도 자재 가격은 원가입니다. 똑같은 구조로 저희가 이제 마진을 남기는 회사이기 때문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를 주시면은 뭐 가격적인 부분 얼마든지 오픈하고 다 알려드립니다. 어, 많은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뭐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도와드릴 수도 있고, 자재가 필요하다면 자재만 서비스 해드릴 수 있는데 뭐 가격적인 부분 다 오픈할 테니까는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